아무튼 하루 종일 뭐 비비는 거예요. 비비지. 관절 비비기. 선 넘어서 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씨발. <laughs>
롯데리아 광고도 찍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와, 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일어나신 거예요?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 참대락 비비는 남자 유비빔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댁이신 건가요?
연구실 겸 집이죠.
그럼 여기서 그럼 생활하시는 거예요?
네.
와, 글자도 다 도배가 되어 있네요.
네. 비빔 관련 다.
아, 여기 뭐 상표 등록증도 되게 많은데 이건 뭐예요?
네. 기록 수집 상표 등록 최다 전주 기네스북에 올랐지. 한 지금 한 55개 해놨.
아, 대표님 근데 여기서 생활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처음에는 출퇴근했었지. 근데 이제 시간이 아까워. 영업소고 연구소는 가까워야 돼. 우리 살림 이게 전부예요.
아, 생활. 아,
제일 간단하지. 침대도 없고 소파도 없고 아무것도 그냥 못 오고 딱 그 최고고. 어디 도망가 버렸지. 보일러를 켜. 이것도 비벼야 돼. 비벼 꺼 그랬나? 비벼 켜 그랬나? 칫솔을 비비지.
대표님 그럼 여기 지금 이 연구소에 생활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예수님, 우리 딸 소리도 여기서 났어. 소리축제 자원봉사하다가 10년간 하다가 소리를 좋아했더니 소리축제 기간에 났어.
네.
그리고 이름이 소리야.
아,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순서만 바뀌지 다 비슷할 거예요. 샴푸, 얼굴 세수, 이제 비비는 거지. 이렇게 해서 쫙 짠 다음에 비비지. 이렇게 이게 비벼.
대표님 근데 이렇게 비비는 걸 좋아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모든 세상의 위치가 비빔이지. 비비지 않으면 어떠한 현상도 안 일어나지. 처음에 소리를 좋아했지. 소리를 좋아하다가 아, 소리와 비빔 이게 비벼지면서 소리가 같이 나지.
어.
이렇게 똑같다는 걸 깨달았지. 그래갖고 개명을 했지. 이게 옛날 집이에요.
아.
70년, 80년도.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
관절 비비기. 보통 한 100개에서 120개, 100세에서 120살 살라고. 양치할 때는 이거 아까 그거 빼먹었네. 이거 100개. 이렇게.
이것도 관절 비비시는 거고요.
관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대표님은?
6학년. 반 배정을 아직 못 받았어.
아, <laughs>
이 비비니까 소리 나지? 뭐 스포츠카 소리 나.
면도하실 게 없어 보이는데요?
아니. 면도 해야지. 이건 편집 되겠지? <laughs> 비비지. 그래서 비비크림 많지. 비비크림. 비비. 그래서 비비라고 비비크림이야. 일반적으로 이제 드라이로 비비겠지. 다 똑같을 거야 아마.
그렇죠.
뭐야, 스위치가 빠졌잖아. 안 비비면 작동이 안 돼. 비벼야 돼. 아, 황당하네. 다 이렇게 안경도 비벼 닦아야지. 이렇게 비비지지. 내 비빔 철학이 틀렸나? 맞지? 옷을 갈아입을게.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출근 준비 끝나신 거예요?
네, 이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노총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군요.
요건 뭐예요?
내가 이제 비빔 문자 창제를 해서 제 별명이 손님들이 유종대왕이래.
네. 네.
문자를 이렇게 만들었지. 비빔. 이게 훈민정음이에요, 이렇게.
이거 어떻게 읽는 거예요, 이런 걸?
이거 간단하지. N 영어로 니은 발음 나잖아.
네.
R 리을 발음 나지. 나랏 말싸미 중국의 달아. 574년 만에 내가 리모델링을 했지.
아, 훈민정음을 사면은 타워팰리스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진짠가요?
아, 이거 책. 예. 진짜로 주지.
아, 그래요?
거기다 이제 뭐 벤츠나 뭐 페라리 그런 거 하나 더 주려고. 이게 가격이 1,000억이야, 1,000억.
네.
부상으로 드리지. 아직은 개시 안 했어.
아직.
지금 저기에 싸놓고 50권 찍었는데 이번에 아까 뉴스 본 게 일론 머스크가 세계 1등 부자 됐더만.
<laughs> 네.
그러면 살 것 같아.
근데 일론 머스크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세계에 딱 하나뿐인 세계 공통 문자 비빔 문자가 있습니다. 사주세요. <laughs> 아, 살 것 같아. 그 사람도 나같이 좀 엉뚱하거든. 엉뚱한 사람들이 또 사.
여기가 그럼 가게인 거잖아요? 식당인 거잖아요? 식당은 몇 시부터 오픈하세요?
10시 반?
그래, 아침 준비는 안 도와주신 거예요?
파트가 달라요. 저는 비빔 콘텐츠부, 비빔 음식부, 우리 집사람.
안녕하세요.
대표님이랑 같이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35년?
살아보시니까 어떠신지?
살아보니까 참 괴짜예요. <laughs> 아, 처음에는 이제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제 그 효과가 <laughs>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많이 좀 가게에 도움이 돼요?
아, 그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저 사람 때문에 이제 된다고 봐야지.
우리 어머님들이 항상 소원을 비빌 때 정한수 떠놓고 막 이렇게 비비잖아. 선너머 스튜디오 MBC 대박 기원 기도를 올려야지. 그럼 소원이 이루어져.
아.
선너머 스튜디오 대박 났도록 주시오. MBC 대박 났도록 주시오. 비빔 문자가 다 대박 났도록 주시오. 이 비비는 힘이 엄청 크지. 기도의 힘이지. 비빔탑.
대표님 이렇게 매일 따님분 이렇게 데려다 주시는 거예요?
네, 저 시장 보는 데하고 방향이 같아요. 이렇게 가면서 이제 교육도 시키지.
따님분은 매일 이렇게 아버지 데려다 주시면 어때요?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좋았어? 왜 대답했어? 좋았구나, 속으로는. 잘 갔다 와. 기선 잡기.
대표님, 그 따님분 성함은 소리이시잖아요.
네.
다른 분들 가족 이름도 좀 특이하신가요?
우리 집사람은 한 13년 이상 내가 공을 들였지. 김비빔으로. 근데 지금도 아직 좀 정성이 부족했는가 아무튼 예명으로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들은 내가 성사시켰지.
네.
융합으로. 아, 비빔하고 똑같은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융합이 있더라고.
아드님은 그냥 바꾸자고 하니까 그냥 바로 바꾸신 거예요?
쪽팔리게 뭐 융합이냐고. 호상품을 딱 걸었지. 야가 어렸을 때부터 자동차, 자동차. 야는 차에 미친 놈이야. 차를 딱 사주마. 알겠지? 비땡땡. 근데 지금은 자동차 영업했는데 판매왕 됐어. 이름 덕분에.
대표님, 스타벅스는 지금 왜 오신 거예요?
매일 2시간씩 여기에서 이제 필사를 해야 돼. 작품. 공자, 성경, 원불교, 이슬람교 내가 다 썼지.
아, 여기 딱 대표님만 앉을 수 있게.
여기가 내 자리.
아, 그래요?
네. 여기 좀 커요, 이게. 길어. 그래서 저렇게 좁은 자리는 안 돼.
오늘은 어떤 걸 좀 필사하시는 거예요?
장자.
근데 이렇게 필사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아, 전시. 우리 후손들한테 물려줘야지. 그래갖고 내 라이벌이 미켈란젤로. 미켈란젤로.
아,
천지창조 같이 제 목표가 이렇게 써서 축구장 하나의 면적을 만들어야 돼. 비빔창조 해갖고. 지금은 미미하지만 100년, 200년 후에는 비빔 철학으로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 있구나. 그래갖고 공자, 맹자처럼 나도 안 죽는 거지. 안녕하세요. 어떤 계기요?
대표님, 이게 오늘 비빔밥 재료로 사용하는 재료인 거예요?
네, 비빔밥 재료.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쳐다봐.
왜요?
싱싱한 거 아닌가?
아, 사장님 믿으시니까.
난 안 쳐다봐. 아, 믿음이 가.
아, 이 대표님 유명하신 분인 거 알고 계셨어요?
네.
어떻게 하셨어요?
소문으로요.
소문으로 알아.
아, <laughs>
인기 스타. <laughs>
대표님, 마트에선 뭘 비비세요?
카드 비비야.
아, 카드.
안녕하세요. 문자 성형 전문의. 가운데 비슷하지, 그 사건 올라가. <laughs> 화려하니까.
가게 오시면 이 옷을 입는 거예요? 제대로 출근하신 것 같은데 이제 어떤 일을 좀 하세요?
이제 비비야지. 장타익 선생님이 써주신 거.
아, 매일 이렇게 먼지를 좀 닦으세요?
매일은 아니고 가끔.
하루에 안 비비실 때도 있어요?
아니, 일상생활이 비빔이니까.
아, 주무실 때는요?
주무실 때는 침대 비빔이지.
아,
네. 부비부비. 그래서 부부가 부부의 원형이 비빔이야. 비빔에서 비비로 변했어. 비비. 그러다가 부비로 변했어. 부비. 부비부비 하잖아, 이렇게. 결혼하셨은 게 알지? 부비부비. 그 부비부비 없으면 큰일 나. 그 다음에 부부가 된 거야.
그렇죠.
이게 서로 비비면서 살아가야 돼, 인간은. 따발총을 써야 돼. 이게 제일 좋아하는 소리.
누가요?
자영업자들이. 비빔 소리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삑삑삑삑 카드 그시는 소리.
벌써 이거 매출이 100만 원이 넘었네요?
따발총을 쐈어야 하는데. 막 이게 더 올라가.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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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얼른 빨리 가면 널고 와.
매출 한 테이블에서 420만 원 나왔어.
잘했습니다. 빨리 빨리 널고 오세요.
빨래 널으러 가셔야 할 것 같은데요?
빨래.
네.
빨래도 비빔인지 알지? 때가 비벼지면서 빨아져. 아니, 악기화 시켜도 괜찮겠지? 공연.
네네네.
어이구.
여보, 매출 올라간다. 매출 개콘이 나 때문에 망했어.
고장만 나라.
<laughs>
어이구. 빨리 안 해?
아이, 오늘 별로 안 올랐네. 이제 이쯤 되면 약간 허경영 쪽이야?
<laughs>
<laughs> 우리 때는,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하면은 칠거지악이라고 쫓겨났어.
왜요?
남자가 이런 거 내려면 큰일 났어. 우리 아버님 세대는.
아, 지금 안 널면 큰일 나잖아요.
네, 마님 그래야 돼. <laughs> 이제 식사하시게요?
네. 대표님, 이게 비빔밥 시키면 반찬은 몇 개 정도 나가나요?
반찬 몇 개 나가? 10개? 10개.
잘 모르시네요, 대표님은?
나는 비빔 콘텐츠 보니까 약간 워런 버핏 스타일이야. 워런 버핏은 숫자 외에는 몰라도 비빔밖에 난 몰라요.
넣고 그냥 끓여. 해물탕처럼. 되게 개운해.
정말 전주에서는 최고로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청국장이 아주 또 맛있고 오면 호응도 좋고 그래서 손님이 오면 여기 자주 이용을 합니다.
아 진짜 그래갖고 여기부터 왔어? 네. 알죠? 세계분의 비빔밥장.
네.
야, 들어가면 들어가? 열정적으로 더 열정적으로. 물을 지그시 담고 마무리. 빰빰빰빰빰빰.
와.
1년 직관하신 기분이 어떠세요?
바로 앞에서 이 비빔 선생님의 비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게 너무 큰 영광이고 이 세 개가 하나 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직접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넋이 나갔어요.
두 분은 근데 여기 비빔 소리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그 유튜브에 빅페이스 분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거기에서 이곳을 알게 됐는데 직접 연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전주 와서 놀러 가면 꼭 여기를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오게 됐어요.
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주 오신 거네요?
그쵸?
그때 와보시니까 좀 이런 것들 막 보시니까 좀 어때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하나하나에 다 비빔이 적혀져 있으시거든요. 얼마나 이 비빔에 대해서 진심이시고 사랑하시는지 엿볼 수 있었어요. 성은이 망극하옵나이다.
와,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내가 이 맛에 비빈다니까. 대박이지?
이런 분들이 자주 오세요, 근데?
아이고, 주말에는 막 줄 서.
이렇게 된 이유가 뭐예요? 빅페이스 때문이에요?
아니, 그전에도 있었지. 근데 빅페이스가 불을 확 질렀지.
아, 그래요?
근데 내가 막 바쁠 때는 미안한 사람도 많아. 비벼주고 막 서로 인사도 해주고 그래야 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은 게.
그러니까요.
그때는.
대표님, 빅페이스한테 한마디, 영상 편지 한마디 해주신다면?
빅페이스 최현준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제가 롯데리아 CF도 찍을 수 있었고 여러 가지 방송 매체도 갈 수 있었고 전국에 막 20, 30대 젊은이들이 벌떼처럼 저희 집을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성훈이 망극하옵나이다.
이제 좀 한숨 돌리시는 거예요?
아까 봤지? 그 우리 팬들 비빔 특공대들 딱딱
이게 비빔이야. 잘간잘간
<laughs> 롯데리아 광고도 찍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무슨 광고예요?
롯데리아 전주 비빔 라이스 버거.
비빔의 진심인 남자 유비빔.
그 광고 요청이 들어온 거예요?
신제품. 예.
뭐라고 연락이 왔어요, 맨 처음에?
이러이러해서 거시기를 섭외를 했다. 2월 초인가 1월 달인가 갔는데 얼어갖고 이게 비벼지더라니. 딱 했는데 독덩이에요 이게 젓가락이.
우리 대사가 하나.
어떻게 했어?
비비세요. 하옵니다.
<laughs> 비비셔야 하옵니다. 땡. 비비셔야 하옵니다. 땡. 내가 그거 찍으면서 속으로 그랬지. 끝나고 나면 거에게 돈이 들어다니. <laughs> 얼마나 재밌어.
혹시 금액 공개 가능한가요?
쓰면서 그걸 써.
네.
금액을 밝히지 않기로.
비밀.
이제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근데 나는 그거 얼마 들은지 몰라.
조금 내가 거기에서 피 끌 만큼 해서 작으면서 가격 나가는 것 좀 이번에 하나 해줬어.
아, 뭐 해주셨어요?
놀래게 해줬어. 놀래게.
아, 시계?
놀래게.
무슨 시계예요 이게?
놀랬어 시계라고.
아, 진짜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우와.
놀랬어 시계 맞아?
찐이에요?
찐이지 그럼.
<laughs> 아니 이거 거의 1,000만 원 하지 않아요?
이거?
네, 아니요?
좀 더
써. 이걸 산 뒤로 진짜 장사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막 내가 기쁘니까 손님들한테 더 친절하고.
아픈 것도 다 나섰어. <laughs> 금융치료라고나? 그거 치료됐지?
맞아요, 맞아요. 다양한 광고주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clears throat>
제가 광고가 들으면 대게 비빔, 면, 비빔밥 모든 거 다 책임지겠습니다. 자, 광고 한번 주시죠. 레디 큐! <laughs> 아, 용지 거기구나.
그러니까 까불고 말랐더니요.
그래, 근데 비빔밥집 운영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좀 하셨어요?
포장마차도 했고 튀김 장사, 과일 장사, 화장품 장사. 우리 둘이 미용실을 했지. 근데 미용실 할 때 이 사람이 손님들한테 반찬 좀 만들어서 이렇게 주잖아. 그럼 반찬이 맛있다고 막 벌떼같이 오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갖고 나는 여기서 K-팝, 이 사람은 K-food, 비빔밥. 그러니까 음식 오고 음악 오고 한번 이렇게 비벼보자 해서 이제 여기 만드는 거야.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죽순 따러. 죽순 이제 이렇게 싸놨다가 해놔야 막 겨울 내도 먹지. 해병대 수색대 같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밀린. 손님들은 알란가 몰라 이 사실을. 일단 싸고 딱 대박이지. 조금 이제
개명하시고는 한 번도 후회하신 적 없어요?
개명한다고 해서 팔자가 바꿔지겠어? 뭐 다른 게 있겠어 그랬는데 하고 나서 건강도 많이 좋아졌지. 이게 이름 따라가. 송해 선생님, 송해, 송해, 노래해, 이세돌, 작은 돌 두 개, 이철, 철도공사 사장 이름이야. 택시기사가 또 김시발이 있디야. 시발, 시발 자동차잖아. 시발, 시발. <laughs> 마무리로 비빔 커피 한 잔 쫙 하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자, 카누 탕 넣는다.
네.
너무 쉬워. 둥글레차를 넣는다. 보리차를 넣는다.
살살 비빈다. 내 특허청에 내놨지. 상표 등록.
상표 등록?
응. 비빔 커피. 여보 커피 한 잔이야 이리 와. 1원이라고 욕받은 게.
알아?
그 죽순 수세건이라고 욕받어. 어허 또 그러네. 우리가 또 이거 있잖아. 이 건배가 비비면 세 개를 아니 목소리가 작아.
비비자! 아, 손님이 씨.
크게 해봐. 세 개를
비비자! 열고.
사장님 비빔커피 드셔보셨어요?
가끔 한 번씩 타셔. 뭐 특별한 맛은 없는데 그냥 먹을만 해요. <laughs>
말 잘해. 놀랄 수 없어. 압수한다. <laughs>
전국의 비빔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그동안 여태까지 20년간 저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비벼서 비빔밥만 팔 것이 아니라 비빔 철학, 비빔 스토리를 융합시켜서 전 세계가 깜짝 놀라도록 열심히 비벼보겠습니다. 비빔 대박을 터뜨려서 은혜를 꼭 갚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퇴근하겠습니다. 비비면 열려요. 비벼야 돼.
마지막까지 비비시네요.
네, 마지막까지.